이게 무슨 자예요? 이게 뭐예요, 이게? 무슨 학자예요? 이거는 익힐 습이죠. 그렇죠? 그럼 제가 지금 하는 행위는 뭐죠? 교죠, 교. 저는 가르치고 있는 거죠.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이해되시나요? 무슨 얘기인지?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렇게 한번 합시다. 자, 배운다는 것과 익힌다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, 이 배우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배우는 거죠. 그러면 습은 뭐 하는 게 습이죠? 배운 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수업이 끝나고 복습하죠. 그게 이제 습이죠. 그러면 이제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 배우는 과정에서 이해의 완성도가 높아지면 습의 시간은 어떻게 돼요? 그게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최대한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. 뭐의 시간을 줄이려고. 습의 시간을 줄어들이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제 수업 시간에 대해서 너무 양이 많다, 강의 수가. 근데 총 시간을 계산해 보면 결코 많지가 않아요. 왜냐면 어떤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습의 시간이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수업 싫어하잖아요. 공부를 배웠는데 나중에 복습할 때 생으로 다시 외워야 돼. 기억나는 것도 없고. 그러니까 진도만 나간 거죠, 그냥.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하더라도 이해를 완벽히 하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습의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학과 습의 총 시간을 계산해 보면 실제로 비슷해요. 근데 이제 제 생각은 뭐냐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 저한테 의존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게 공부의 피로도가 더 떨어져요. 줄어들죠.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는 게 덜 피곤하단 말이야. 혼자 하는 거는 피로도가 높죠. 아무래도 전문가가 이야기해주는 그 시간이 길어지는 게 좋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감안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제 수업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불만이 저도 알아요. 너무 진도가 느리다. 너무 강의 수가 길다. 근데 잘 계산해 보면 이런 과정 속에서 연구를 해서 가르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습의 시간을 줄여줄 수 있다. 그러니까 총 공부하는 시간은 비슷하다. 근데 오히려 이쪽이 더 효율적이라는 거지. 왜? 기억 저장 시간이 길어지니까. 이해의 완성도가 높아지면 기억 저장 시간이 길어지니까 습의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 뭐의 시간을 늘리는 게, 이 시간을 늘려서 수업을 해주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더 도움이 돼요.
실제로. 그 나중에 이런 거 있죠. 3시간 반 수업을 했어 오늘. 근데 3시간 반을 외웠는데도 시간 안 외워져. 이거보다는 3시간 반을 수업했는데 1시간만 했더니 3시간 반 동안 수업한 게 딱 외워져. 그게 낫다는 거야. 총 시간으로 보면. 그래서 학의 영역과 습의 영역을 잘 구분해야 돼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이 행위는 학이야, 학. 습이 아니고. 그러니까 결국 습을 해야 나중에 완성이 되는 거죠. 습은 대부분 뭐예요? 공부한 거를 복습하는 거야. 근데 이 복습 시간을 좀 줄여드리겠다는 거지, 제가. 이해를 시켜서. 아무래도 이해를 하면 복습 시간이 줄어드니까. 근데 지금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느냐. 아까 전에까지 했던 그 내용은 이해예요, 이해. 아, 신석기 때 농사가 시작되면서 아, 그래서 정착이 되는 거구나. 아, 강가나 바닷가에 살았던 이유는 어로를 포기하지 못해서구나. 이런 건 이제 이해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암기야. 이건 이제 습이 강한 영역이에요. 뭐냐면 이제 구석기 때 유적지 이런 거는 왜가 없죠. 왜 단양 수양개인가? 씨발 거기서 발견된 걸 뭘 어떻게 해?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떻게 하셔야 돼? 외워야 돼. 그럼 아까 전에 했던 것보다는 이제 조금 어떻게 되겠어? 빠르지. 왜? 이거는 습의 영역이니까.